왜 그러면 미국 사람들이 콘크리트, 뭐 철근을 사용해가지고 그런 집을 짓지 않는 건가?
네.
더 비싸대요.
근데 여기 비싼 동네 아니에요, 교수님?
아니, 비싸. <laughs> 자, 미국은 각 지역별로 이제 목재를 수급할 수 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으니까 목재를 가용해서 사용하기가 아주 편하게 돼 있고, 그리고 자, 목조 건축이 건축하기가 쉽대요. 프레임 쫙쫙쫙 만들어서 설치하고 설치하고 벽 만들고 지붕 씌워가지고 이제 빠르게 건축을 해서 분양을 할 수 있으니까 건축하는 건축업자들 입장에서도 이 방법이 훨씬 좋대요.
아, 그래요?
자, 그런데 자, 이런 주택들이 재난 상황이 왔을 때는 아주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제가 살았던 이제 캔자스 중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토네이도가 그렇게 불어요. 그 twister, 회오리 바람 있죠.
네, 그것도 약할 것 같은데요?
그게 한번 휩쓸고 가면은 목조 건축들은 그냥 날아가 버려요, 그냥.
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의 세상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이곳은 세상연구소의 세상보고서입니다. 저는 아나운서 이하영이고요. 미국 전문가 김상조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연구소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미국이 최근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로 연일 여러 가지 소식이 쏟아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딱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볼 때 교수님 생각 정말 많이 했거든요. 과연 교수님은 트럼프 취임식을 어떻게 보셨을까? 그 취임 이후에 미국 분위기는 어떨까?
워낙 땅덩이가 큰 나라다 보니까 각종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가장 큰 뉴스는 아무래도 이제 불법 이민자를 본격적으로 단속을 한다. 그 대표적인 공약 중에 하나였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그거를 이제 밀어붙이시더라고요.
네.
자, 그러면서 1,500명, 2,000명에 가까운 미국 군인들을 저 남쪽 국경 쪽으로 배치를 해서 완전하게 봉쇄를 하겠다. 자, 그 목적은 불법 이민자를 막는 것뿐만 아니라 마약 카르텔, 그리고 미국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마약 같은 것들을 막아내기 위한 하나의 조치다.
네.
특히나 이제 트럼프를 지지하는 층들에서는 상당히 큰 호응을 지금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최근에 미국 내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마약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남아메리카에서 넘어오는 그 마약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런 좀 이렇게 차단책이라고 할까요? 그 방법이 통할까요?
그래서 이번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멕시코에 대해서 특히나 세금을, 관세를 이제 부과를 하겠다고 말을 했는데, 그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가 펜타닐이라는 이 마약이 재료가 중국으로부터 멕시코로 넘어와서 그 마약이 제조가 돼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자, 그런 것들에 대한 선제 대응 조치다.
네.
그래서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독일에서도 아프가니스탄 난민이 시민을 또 살해를 하게 되고, 그 각 나라마다 여러 가지 이제 불법 이민자, 특히 뭐 난민 문제, 자, 이런 것들이 아주 심각하게 좀, 자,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네. 극단적인 방법을 트럼프가 택한 것 같은데 이 효과가 어떤 식으로 나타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조치를 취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불법 이민자 단속을 위해서 학교를 단속을 한다거나, 특히나 이제 불법 이민자들이 어디에서 많이 근무를 하고 있냐면 식당에서 많이 근무를 해요.
네.
왜냐하면 식당, 뭐 주방 같은 곳에서 뭐 하면은 그렇게 걸릴 이유도 없고, 그리고 고용주 입장에서도 좀 싼 임금으로 그 사업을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 사람들이 단속이 돼가지고 쪽 자기 나라들로 이제 추방되게 된다면은 앞으로 이제 그 사업체들한테도 큰 영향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죠.
네. 네.
특히나 한인들이 운영하시는 이제 식당이나 여러 가지 뭐 그런 가게들이 약간 좀 그런 불법 이민자 계층도 좀 고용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곳에 대해서도 좀 상당한 영향을 좀 끼치지 않을까. 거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출생지 시민권제를 행정명령으로 폐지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그래요? 그럼 미국에서 태어난 사람이 미국 시민권을?
자동적으로 이제 됐잖아요. 그건 헌법에 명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태어난 아이는 불법 이민자의 자식이라도 미국 땅에서 태어났으니까 시민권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질 수 있었는데 트럼프가 그걸 좀 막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셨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왜 예전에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원정 출산이라 해가지고 미국이나 뭐 해외 가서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는 미국의 시민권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럼 그것도 이제 안 될 수도 있겠네요. 폐지하면.
그래서 반발이 좀 심하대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뭐 소송을 건다거나 반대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도 상당히 많이 있다. 제가 또 좀 재밌게 봤었던 게 지금 뉴욕 지하철 있죠. 뉴욕 지하철에 보다 더 많은 주방위군들이 투입이 됐대요. 왜냐하면 그 지하철 안에서 너무도 많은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주방위군들이 더 많이 투입이 되었다.
네. 그쵸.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투입이 많이 됐는데도 예전에 비해서 계속 매일 지금 미국 지하철, 뉴욕 지하철에서 뭐 살인이나 뭐 강도 아니면 대기를 하고, 우리는 지금 그 스크린 도어가 있잖아요.
네.
미국 지하철 여전히 그게 없어요. 밀어가지고 그 사람 다치게 한다거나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좀 일어나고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사진을 봤는데 밀어서 선로 아래로 떨어뜨려서 살인을 하는 그런 범죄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하철을 기다리는 다 벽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혹시나 누군가가 나를 밀칠까 봐. 와, 근데 그 사진을 보는데 이게 늘 그런 불안감을 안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시민들은.
근데 지하철 내에서 단속을 좀 한다거나 질서 유지를 하는 좀 그런 노력들은 또 많이 없어요. 그래서 주방위군이 그냥 개찰구 입쪽에서 그냥 질서 유지하는 차원에서 와, 우리가 좀 있다라는 정도만 보여주지, 그러지 않기 때문에 실제 더 많은 주방위군들이 투입이 됐다고 해서 지하철에서의 어떤 범죄율이 좀 낮아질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좀 의문을 던지고 있기도 합니다.
또 뭐 주목해볼 소식이 있었나요?
대표적인 게 지금 여전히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데 LA 화재,
네. 아, 대형 화재가 발생했죠.
대형 화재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사실 저도 이 LA 소식을 보면서 아, 이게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미국이 굉장히 새로운 분위기로 좀 좋은 분위기로 나아가야 하는데 LA 화재가 2주 전에 처음 발생했었죠.
네네.
발생하고 최근에 다시 한번 또 화재가 발생을 해서 현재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왜 이렇게 큰 불이 LA에서 났는지 교수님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2주 정도 지금 화재가 계속 이어져 왔다고 했잖아요.
네.
이 산불 진압률이 팰리세이즈라는 지역이 있어요. 자, 이쪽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이 지금 31% 정도만 진화가 되고 있고, 이튼 지역에서 발생한 산불은 지금 65% 정도만 진전이 되고 있고, 피해 면적은 여전히 어마어마하게 많이 넓게 여의도 면적이 어떤 수십 배 가까운 그런 화재로 많은 분들이 좀 고생을 하고 있고 막대한 피해를 유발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미국에서 이렇게 큰 불이 난 건지 좀 이유도 궁금합니다.
특히나 남캘리포니아 지역 있죠. LA가 있는 남캘리포니아 지역이 특히나 이제 이번에 큰 피해를 입은 팰리세이드 지역이 있습니다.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이곳이 대표적인 미국의 고급 주거지예요. 이번에 보니까 뉴스 보니까 방시혁 씨?
네, 방시혁
뭐 죽을 뻔하다 살아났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주로 이제 그런 층들이 사는 그런 주거 지역인데, 이 지역이 산 언덕배기 지역에 있어요. 그래서 자연과 맞닥뜨려진, 그러니까 경치는 좋고 살기는 되게 좋겠죠. 강한 또 강풍이 분대요.
네.
그래서 시속 거의 115km 정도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강풍이 불어가지고 진압을 할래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순식간에 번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런 지역인데 이런 주택들이 어떻게 보면은 불이 났을 때 화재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그럼 이제 산불이 나면 그 불이 번져서 그 거주 지역으로 퍼질 수가 있으니까.
직접적으로 피해를 줄 수가 있죠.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이쪽 지역이 특히나 가뭄이 많이 들은 지역이라서 비가 좀 많이 안 내리는 편이다.
이번에 이 화재가 일어난 이후에 굉장히 화제가 된 사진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저도 굉장히 신기했어요. 잿더미가 이렇게 쌓여 있는데 그 안에 홀로 우뚝 서 있는 집이 있어요. 저 이 사진 보고 이게 어떻게 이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하고 좀 놀랐거든요.
이 집을 지은 분이 건축가셨대요. 그래서 이분이 이쪽 지역에 화재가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좀 막고 싶은 그런 생각에 아주 특수하게 그 집을 설계를 해서 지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첫 번째, 지붕을 어떤 식으로 짓냐면 내화성 지붕. 보통 미국의 주택의 어떤 지붕들 보면은 나무로 된 것들도 많아요. 그냥 무슨 슬레이트 같이 그냥 간단하게 설치한 그런 지붕도 형태로 많이 돼 있기 때문에 화재에 취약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설치되어 있는 어떤 유리들 있죠. 이 유리들도 강화 유리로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마당 있죠.
네.
그 화재가 불면은, 불이 나면은 마당에 있는 어떤 식물들에 옮겨 붙어가지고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이분은 절대로 마당에 식물이 자라지 않는 상태로 유지를 한다. 자, 그리고 또한 네 번째는 뭐냐면은 그 벽 있죠, 벽. 내화성 siding이라고 해서 불에 아주 강한 외벽으로서 설계를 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펜스가 둘러져 있죠, 펜스.
네.
자, 이 펜스는 보통 미국 집들의 펜스를 보면 나무로 되어 있거든요. 자기는 펜스가 아니고 콘크리트, 단단한 콘크리트 둘레 벽으로 설치를 해서 대비를 해야 되겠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분 준비하셨던 게 좀 맞았죠.
그러면 이 지역에 산불이 자주 발생을 했던 거네요. 그 전에도. 그런 위험성이 늘 존재했고.
자, 했죠.
근데 이게 사실 문화였던 거잖아요, 미국에.
자, 문화라기보다는 왜 그러면 미국 사람들이 콘크리트, 뭐 철근을 사용해가지고 그런 집을 짓지 않는 건가?
네.
더 비싸대요.
근데 여기 비싼 동네 아니에요, 교수님?
아니, 비싸.
<laughs> 네.
아, 그 좋은 질문 하셨는데, 그 미국 지역별로 있잖아요. 그 동부도 그렇고, 특 북부, 그쪽 지역도 그런데, 벽돌집이죠. 전통적인 대저택집 같은 거 보면은 나무로 된 게 아니고 벽돌로 돼 있어요. 보통은 이 건축가들이 집을 짓는 형태로 집을 짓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자, 미국은 각 지역별로 이제 목재를 수급할 수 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으니까 목재를 가용해서 사용하기가 아주 편하게 돼 있고, 자, 그리고 자, 목조 건축이 건축하기가 쉽대요. 프레임 쫙쫙쫙 만들어서 설치하고 설치하고 벽 만들고 지붕 씌워가지고 이제 빠르게 건축을 해서 분양을 할 수 있으니까 건축하는 건축업자들 입장에서도 이 방법이 훨씬 좋대요.
아, 그래요?
자, 그런데 자, 이런 주택들이 재난 상황이 왔을 때는 아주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제가 살았던 이제 캔자스 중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토네이도가 그렇게 불어요. 그 twister, 회오리 바람 있죠.
네. 그것도 약할 것 같은데요?
그게 한번 휩쓸고 가면은 목조 건축들은 그냥 날아가 버려요, 그냥.
네.
자, 그런 영화에서나 뭐 영상에서도 꽤 많이 보입니다.
사실 아까 저희가 봤던 그 사진에 나와 있던 건축물, 안전한 집을 만든 거잖아요. 근데 그런 집에 살고 싶지만 비싸잖아요.
비싸죠.
사실 일반 시민들이 이런 집에 살기가 쉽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미국 시민들은 목조 집에서 잘 살게 되는 거고.
90% 정도.
그리고 아까 잠시 짚어주셨는데 이 미국의 자연재해가 많다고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미국 워낙 이 땅덩이가 크니까 지역별로 발생하는 자연재해가 좀 다르잖아요.
네, 북캘리포니아 지역, 그러니까 대표적인 대도시가 이제 그 샌프란시스코 지역이잖아요.
네. 네.
샌프란시스코는 지진이 그렇게 많이 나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2024년 작년 지난달 있죠. 지난달에도 북캘리포니아 인근 바다에서 진도 7의 지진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대지진이라고 1906년도에 발생을 했는데 그 지진 때문에 거의 3,000명의 사람들이 사망을 했어요.
아, 네.
자, 그래서 이쪽 지역이 지진에 상당히 취약하고, 그리고 남캘리포니아 LA 같은 지역은 화재에 취약하고, 그 다음에 미국 중부는 뭐에 취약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토네이도.
네.
그래서 예전에 기억나는데 그 대학원 수업을 야간에 하고 있는데 토네이도가 오잖아요. 그러면 도시 전체에 사이렌이 울려요. 엥, 대피하시오, 대피하시오. 그러면 어디로 대피를 해야 되냐면 그 빌딩의 지하 콘크리트 대피소로 대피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1시간 반 정도 대피를 하고 있다가 일상으로 돌아가세요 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토네이도 말만 들어봤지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었잖아요.
그쵸.
또 깜짝 놀랐는데 토네이도가 불잖아요. 그러니까 동시에 뭐가 내리냐면 우박이 내립니다. 그때 태어나서 제 눈으로 이렇게 큰 우박은 처음 봤어요. 그때 그 당시에.
한 어느 정도 돼요?
골프공보다 약간 작지만은 이런 그 얼음 덩어리들이 하늘에서 막 내려가지고 차들 있죠. 우박 맞아가지고 홈 맞아서 그 차 수리받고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죠.
네. 유리창도 깨질 정도 위력인가요?
깨지는 정도가 아니고 그 제가 살았던 아파트 컴플렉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요? 네.
아파트가 있던 자리들이 그냥 아무것도 없는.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게 다 이제 토네이도가 다 휩쓸고 가버린 거였죠.
네.
멕시코만 지역 있죠.
네.
텍사스, 루이지애나, 뭐 플로리다 이쪽 지역에 이제 허리케인이 많이 불죠. 허리케인 카트리나라고 2005년도 뉴올리언스 지역을 특히나 이제 강타를 했는데 그때 1392명이 사망을 하고 피해액도 거의 1250억 불에 달할 정도였죠.
네. 피해가 어마어마하네요.
네, 뉴올리언스 지역 아시나요? 재즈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뉴올리언스가 옛날에 미국의 가장 큰 노예 시장이 있었어요.
아, 네.
아프리카에서 팔려오면 이제 특히 대표적으로 뉴올리언스가 그 노예들을 사고 팔던 그 대표적인 곳이었는데 그래서 흑인 문화가 많이 발전을 했어요.
그래서 재즈가 좀 발달했네요. 네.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그때 2005년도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이제 발생을 하니까 원래 뉴올리언스 하면 재즈 음악 들을 수 있고 낭만적인 어떤 축제 같은 것도 즐길 수 있고 막 그런 어떤 유명한 관광 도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사고가 터지고 나니까 우리가 보지 못하고 살았던 빈민들, 안타깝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큰 미식축구 경기장이 있어요. 그 돔으로 되어 있는 경기장인데 거기에 어마어마하게 몰려들었죠.
네.
아, 이런 사람들이 이 정도로 살고 있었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아주 큰 기억이 나고, 그리고 제가 그때 강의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피난민 같은 학생을 우리가 받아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제 수업에.
네.
그래서 어떤 학생인가 봤더니 뉴올리언스의 툴레인 대학교라고 했어요. 그 학교도 완전히 잠겨버렸대요.
네.
그래서 학교를 다닐 수가 없으니까 미국 여러 대학들에서 분산시켜가지고 학생들이 갈 수 있는 가장 괜찮은 학교로 보내줬는데 그 학생이 제 수업에 들어왔어요. 피해 규모가 어땠냐니까 어마어마하게 했다고. 그래서 학교를 못 갈 지경이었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참 이게 자연재해는 한 번 발생하면 피해가 너무 크니까.
워낙 나라가 땅덩이가 넓고 하니까 지금은 미국 지금 그 한파로 지금 엄청나게 고생한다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트럼프 취임식도 원래 야외 예정이었는데 실내로 바뀌었더라고요.
네. 엄청 이게 기후 변화 때문인가 이상 기후 때문인가 예전보다는 더 추워진 것 같기도 하고 미국이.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작년에도 미국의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그것도 굉장히 문제가 됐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한파가 굉장히 심하네요.
뭐 자연 재난 같은 것들이 많이 발생을 한 나라가 미국이다.
음. 지금 현재 LA 화재가 진압이 안 되고 있잖아요. 더 이상 번지지 않고 좀 하루빨리 진압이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번 주 미국 소식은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